SK텔레콤이 본격적인 영업 재개를 앞두고 보조금 공세에 나서면서 국내 통신시장에 다시 한번 보조금 전쟁이 불붙고 있습니다. 통신업계에 따르면 SK텔레콤은 판매가 제한되지 않은 일부 판매점을 중심으로 플래그십 스마트폰인 갤럭시 S25 엣지 등 최신 단말기에 대해 최대 88만 원의 리베이트, 즉 판매 장려금을 제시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점은 요금제가 단지 3만 3천 원대의 저가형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액 장려금이 제공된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는 8만 원 이상 고가 요금제를 쓸 때에만 해당했던 수준의 리베이트가 보급형 요금제로도 가능해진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업계에서는 SK텔레콤이 지난 기간 동안 KT와 LG U+에 빼앗긴 가입자를 되찾기 위한 파격 지원 전략에 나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에 KT와 LG U+도 강력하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LG U+는 번호이동 고객에게 15만 5천 원, 기기 변경 고객에게 9만 원의 추가 지원금을 제공해 최대 85만 5천 원에 이르는 리베이트를 책정했습니다. 보급형 인기 단말기인 갤럭시 A26에도 출고가보다 높은 40만 원의 리베이트가 붙으면서 실질적으로 공짜폰을 넘어서 마이너스폰에 가까운 수준까지 간 셈입니다. KT 또한 이달 중순 번호이동 고객에게 기기 변경 대비 2배 이상 많은 보조금을 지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한편 SK텔레콤은 지난 16일부터 이심 개통을 통해 부분적인 영업을 재개한 상태입니다. 유심교체 예약자가 대부분 처리되면 영업 전면 재개도 초읽기에 들어갈 전망입니다. 일부 대리점은 이를 겨냥해 보조금이 높은 시점에 고객을 미리 확보하는 선예약 계약도 진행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통신사업자연합회에 따르면 SK텔레콤에서 다른 통신사로 빠져나간 고객 수는 14일에서 16일 일평균 15,000명에 달했지만 SK텔레콤의 보조금 정책이 시행된 17일부터는 6,000명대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는 SK텔레콤의 복귀 시도가 일정 부분 효과를 보고 있다는 신호로 읽히지만 일부에서는 타사 보조금 축소의 영향도 감안해야 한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고객 유치 경쟁이 가열되며 향후 정부의 보조금 규제 가능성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